내 몸 을지 닥터스!
네 살, 이제 닥터스
을지 닥터스가 대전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을지대학교 병원 정형외과에서 일하고 있는 어, 대퇴골 골절 재골절 예방 코디네이터 천숙희 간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을지대학교병원 정형외과에서 고관절 골절에 대해서 수술하고 있는 차용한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저희 어머니가 골다공증 환자이신데 평소 생활하다가 낙상되셔서 골절되실까봐, 또 겨울철에 빙판길에서 넘어지셔서 뼈가 부러질까봐 너무 걱정이 돼요. 골다공증성 골절이 발생하면은 어떤 위험이 있나요?
네, 이 환자분들이 노인 환자분들이시고 기본적으로 기저질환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 환자분들에서 고관절 골절이 발생을 하게 되면 굉장한 큰 데미지가 이 환자분한테 가해지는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합병증이 많이 생기십니다. 폐렴, 욕창. 이게 환자분들이 거동이 떨어지시기 때문에 이런 거동을 못함으로써 발생하는 합병증들이 많이 발생하고요.
네.
두 번째로 그로 인해서 환자분들의 사망률이 높아지십니다. 일 년에 수술을 받더라도 십칠 퍼센트라는 높은 사망률을 보이시고요.
음.
이런 위험 때문에 수술을 안 받게 되실 경우에는 훨씬 더 높은 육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사망 위험을, 어, 보이십니다.
음.
세 번째로 골절이 회복되셨다고 하더라도 골절 전의 기능 상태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봐야 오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골절인 거죠.
음. 아. 아, 그러면 골절이 한 번 되면 정말 정말 위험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골절이 첫 번째 골절이 그래서 발생했을 때 다음 골절을 예방하기 위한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첫 번째 골절이 발생했을 때보다 두 번째 골절, 세 번째 골절이 발생했을 때 훨씬 더 많은 합병증을 남기고 환자분들의 예후가 훨씬 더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이죠.
네. 음. 네.
그래서 첫 번째 골절이 발생했을 때 잘 치료받고 두 번째 골절을 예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그렇다면 교수님, 재골절을 막기 위한 노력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저희가 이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 환자분들이 낙상되지 않도록, 어, 생활을 변경하셔야 됩니다.
네.
카페트 같은 거나 러그 같은 걸 깔아서 미끄러질 만한 환경을 만들지 않는 것.
음.
화장실에도 매트를 깔아가지고 환자분들이 드나드실 때 물 같은 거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의, 화장실 변기나 의자 같은 데 앉을 때도 주변에 잡고서 앉을 수 있는 손잡이나 이런 시설물을 설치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네.
주로 실내에서 환자분들이 낙상하는 곳이 침대 옆에, 그 다음에 의자에 앉을 때 화장실에서 주로 잘 발생을 합니다. 어, 침대 옆에 난간 같은 걸 잡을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놓고 일어나고 앉을 수 있도록 해야지 미끄러지면서 넘어지지 않도록 할 수 있고요. 의자나 소파에 앉을 때도 너무 깊숙이 아래쪽으로 앉게 되면 그 깊이를 차이를 잘 못 느끼면서 넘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화장실이 제일 문제인데요. 이 화장실은 항상 물기가 있어서 항상 미끄러질 수 있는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낙상이 잘 일어나는 게 새벽에 화장실을 가시다가 넘어지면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새벽에 어두운 환경에서 가시지 않도록 어, 주무시기 전에 화장실을 미리 다녀온다든지, 또는 그 노인 환자분들이 화장실을 드나드실 때 어, 가시는 통로에 뭔가 걸리는 물체가 있다든지, 또는 화장실 내 환경이 많이 어둡다든지, 또는 화장실을 가시는 그 통로가 너무 어둡지 않도록 어, 얕은 조명을 사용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환자분 보호자분이 꼭 신경 써야 되시는 부분이 골다공증 관리입니다. 골밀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재골절 위험이 높아지고 골밀도를 증가하면 증가시킬수록 골절의 위험도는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기저질환을 관리를 잘 하시는 겁니다. 노인 환자분들이 기본적으로 고혈압, 당뇨 같은 것은 뭐 대부분의 환자들이 갖고 있어요. 제가 만나는 고관절 골절 환자분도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 중에 하나는 갖고 계신데요. 혈압을 떨어뜨리기 쓰는 약물이 효과를 좀 더 과하게 발휘할 경우에는 저혈압이 발생하고 그러면 낙상의 위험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혈당을 조절하기 위한 약물이 사용될 때 그 약물이 효과가 과하게 된다면, 또는 식사를 잘 못하게 돼서 저혈당 상태에 빠지게 되면 어, 노인 환자분들이 낙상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이 환자분들이 골다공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낙상의 이벤트 자체가 재골절을 위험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고용량의 약물을 사용되지 않도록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신다든지, 고혈압 약물을 주기적으로 적절한 용량으로 잘 사용한다든지, 그렇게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는 그 내과적 질환을 잘 관리받을 수 있도록 어, 내과 선생님들께 방문을 잘 해야겠죠.
아, 네. 저희 고관절 골절 환자분들도 외래에 꼬박꼬박 오셔서 진료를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다면은 이 관리가 혼자서 하기가 너무 힘이 들 텐데요.
네네.
어, 이제 병원이나 어떤 곳에서 체계적인 시스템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골다공증성 골절 환자분들은 가지고 계신 질환이 많고 골다공증도 관리가 필요하고 재활운동도 해야 되고 먹는 것도 신경 써야 되고 해야 될 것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 어느 특정 의료인만이 이 서비스를 다 제공할 수는 없어요. 다 신경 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는요, 첫 번째로 수술하자마자부터 조기에 재활치료를 제공해서 환자분들의 근육량이 감소를 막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 이 환자분들의 영양 식단을 관리를 통해서 단백질 섭취, 어, 칼슘 섭취를 촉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다른 병원으로 이동하셨을 때는 저희가 직접적으로 어, 핸드폰을 통해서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직접적인 질문을 받기도 하고요. 이동하신 병원이 저희 협력병원이라고 하면 그쪽에 계신 원장님과 직접적으로 연락을 통해서 환자분들의 상태를 직접적으로 점검을 하고 혹시 그쪽에서 해결되지 않는 부분을 저희 병원으로 이동해서 빨리 해결을 한다든지 환자분들이 어, 치료 경과 과정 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서비스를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을 지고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어, 이렇게 교수님 말씀 잘 들었고요. 이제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주의하고 재골절 예방 서비스에 따라서 어, 잘 시행을 한다면 재골절 되지 않을 수가 있겠네요. 네, 어, 저도 지금 집에 가서 저희 엄마한테 재골절 되지 않는 방법 알려드리고 집안도 깨끗이 치우고 매트도 깔아주고 조명도 달아주고 손잡이도 달아주고 열심히 따라 해야 되겠네요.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내 몸은 내 몸, 을지 닥터스 또 만나요.
내가 살린다. 내 살, 을지 닥터스.